오늘은 제목이 낙심하지 아니하노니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다 보니까 낙심하게 되는 일들이 가끔 생기게 됩니다. 건강 문제로 낙심하기도 하고 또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서 낙심되기도 하고 또 자녀들 문제로 인해서 낙심이 되기도 하고 저도 제 삶을 돌아보면은 낙심이 되었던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 가장 낙심이 되었던 것은 제가 이제 공학 박사과정 공부를 조지아텍에서 시작하면서 이제 장학금까지 나오게 되고 좋은 연구 프로젝트까지 받았는데 한국에 들어와서 군 복무를 하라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저에게는 젊은 시절에 가장 큰 낙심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저는 장학금도 다 놓쳐버리고 좋은 연구 프로젝트도 다 날려버리고 그냥 포기하고 다 한국에 들어가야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것이 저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생각해 보면은 그것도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낙심되는 일들이 있었고 지금도 가끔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문제로 낙심이 됩니까? 사도 바울도 낙심이 되는 일들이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낙심이라는 단어를 두 번이나 쓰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낙심하는 일이 있었지만은 결코 낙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바울이 당한 일이 무엇인지 오늘 교훈을 살펴보는데 while we live in this world, we face sometimes the things which make us discouraged or make us despair. Paul the Apostle also confessed that he was in despair because of the things around him. So we'll find out what they are and we'll find some lessons associated with this discouragement and despair. But today's passage begins with Paul's statement. He says, "We have the treasure in jars of clay." 자, 오늘 본문 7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본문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자, 질그릇에 뭘 가졌다고요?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자, 질그릇은 무엇이고 보배는 뭡니까? Paul says in verse 7, we have the treasure in jars of clay. What does this mean? What is treasure and what is the jars of clay? First here, the jar of clay that symbolize our humans. Okay, so God created man and a woman with the clay, with the dust, as you can find in the book of Genesis. 여기서 질그릇, jars of clay, 질그릇은 우리 인간들을, 우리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보니까 인간을 만들 때 창세기 2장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의 생명이 된지라. 하나님이 무엇으로 사람을 지었다? 흙으로 지었다. 그래서 여기서 흙으로 만든, 진흙으로 만든 질그릇은 바로 우리 인간들을 상징하는 겁니다. 자, 우리 모두는 흙으로 만든 질그릇이라는 것을 알아서 늘 항상 겸손하게 살아야 되는 거죠. 또 우리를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늘 항상 창조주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여기서 보배는 뭡니까? What is the treasure? What does it stand for? Treasure는 뭐 보석을 우리가 treasure라고 하죠. 뭐 금은 보석 같은 거. 자, 우리 권사님 잠깐 얘기했는데 첫째 여기서 보배라고 하는 것은 treasure는 예수님을 얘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 The treasure stand for our Lord Jesus Christ. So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바로 어떤 보물보다도 더 보배로우신 그런 분이시죠. 왜냐하면 우리 그리스도가 없었다면은 우리의 생명도 존재하지 않고 우리의 영생도 소망도 없는 겁니다. 그렇죠? 세상에 어느 뭐 귀중한 보물도 우리에게 영생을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영생과 구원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야말로 정말로 보배로우신 보물, 어떤 보물보다도 귀한 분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기서 보배는 바로 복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The second treasure also stand for the gospel. 여러분, 복음이 뭐예요? 복음은 생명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죠. 로마서 1장 16절에 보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I'm not ashamed of the gospel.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This gospel gives the salvation to everybody. 그래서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그래서 이 복음은 아주 귀한 겁니다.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구원받게 된 거죠. 자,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지고 있다. 자, 여러분 질그릇이 뭐 이렇게 비싼 겁니까? 흙으로 만든 건데 별 볼일 없는 거죠, 사실은. 근데 이 별 볼일 없는 질그릇에 보배, 보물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보잘것없는 흙으로 만든 질그릇이 하더라도 그 안에 보물이 담겨 있으면 무슨 그릇이 됩니까? 예, 보물 그릇이 되는 거죠. 보물 담는 그릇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찮은 인간에 불과하지만은 그냥 흙으로 만든 그냥 하나의 피조물에 불과하지만 우리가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면은 우리는 보배로운 자가 되는 거예요. 보배로운 크리스천이 되는 겁니다. 복음을 우리 안에 담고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면은 우리는 진정한 보배로운 하나님의 그릇이 되는 겁니다. So this means that you can become the precious jar of God if you have Jesus, if you have a treasure like Jesus Christ in your jar. You can become a precious jar of God if you have the precious gospel in your Heart in your jar. Okay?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그와 반대로 악한 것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악한 그릇이 되는 것이죠. 마음속에 더러운 것을 품고 있다면 더러운 그릇이 되는 겁니다. 마음속에 세상적인 것을 담고 산다면 그냥 세속적인 그릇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그릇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세속적인 그릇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의 그릇이 되시길 원하십니까? 보배로운 하나님의 그릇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보배로운 그릇으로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하는 일꾼인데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고통과 환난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낙심이 되었지만은 그러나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8절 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9절 verse 8 and 9. 8절 9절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자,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한다. We are hard pressed on every side, but not crushed. Not crushed. 자, 바울은 복음을 전하라 사방에서 압박을 받았지만은 그걸 싸이지 않았다. 싸이지 않았다는 것은 부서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고통을 받았지만 복음을 전함으로 세상 사람들로부터 압박과 고통을 받았지만 그래도 부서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죠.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죠. 때로는 복음을 전하라 신앙생활 하면서 때로는 우리가 피해를 보기도 하고 손해를 보기도 하고 때로는 압박을 당할 때도 있는 겁니다. 그러나 압박과 고통을 당해도 우리는 결코 부서지지 않는 거예요. 왜? 우리는 보배로운 질그릇인 겁니다. 우리 안에 누가 있어요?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믿습니까? 네. 상처는 받을 수 있겠지만은 결코 부서질 수가 없는 겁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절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We may be perplexed, but we should not be in despair. 8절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 싸이지 아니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아요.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는다. 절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서도 아마 답답한 일들이 있을 거예요. 저도 뭐 담임 목회 지금 20년 이상 하고 있지만은 답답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답답할 때가. 교회가 좀 빨리 성장이 돼야 되는데 너무 성장이 안 되고 제자리가만 하니까 좀 답답하고 좀 실망이 될 때가 있어요. 뭐 여러분의 말은 하지 않지만은 때로는 말씀을 전하는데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또 답답할 때가 있어요. 영적인 말씀, 분별의 말씀을 전하는데 오히려 그걸 갖다가 정치적인 말이라고 오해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참 답답하지. 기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진전이 없고 응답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답답하죠. 예. 목회를 하다 보면은 답답하고 황당한 경우들이 있지만은 그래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왜? 내 안에 주님이 있기 때문에. 왜? 우리 안에 복음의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We may be struck down, but we never be destroyed. 여러분, 우리가 넘어질 수는 있어요. 그러나 완전히 파괴되지 않습니다. 사업을 하다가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히 패망하지 않습니다. 몸이 아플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완전히 드러눕지 않습니다. 악한 자와의 싸움에서 상처를 입을 수 있지만 우리가 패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그릇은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악한 자들이 강해도 참다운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릴 수 없는 겁니다. 무너지는 교회들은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무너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는 악한 자들이 무너뜨릴 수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의 죽인 것을 몸에 지니고 다녔다라고 얘기합니다. And he says we always carry around in our body the death of Jesus. 10절이죠. 한번 읽어봅시다. 10절. 10절 다 같이 시작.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He says we carry around in our body the death of Jesus. What does it mean? What's the meaning of carrying the death of Jesus Christ? So it means that he has overcome. He has overcome many near-death experiences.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지녔다라는 것은 주로 인해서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겼다는 거예요. 주님으로 인해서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겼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의 생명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죽을 고비를 수차례 넘기면서 복음을 전하였던 것은 영생, 생명을 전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오래전에 어떤 기도 모임에서 어떤 분이 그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우리가 마지막 때가 가깝다고 하는데 그런 마지막 때를 어떻게 준비해야 됩니까? 좋은 질문이라고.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 해줬는데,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지막 때를 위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를 위한 우리의 사명이 뭡니까? 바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요즘 교회를 많은 사람들이 다닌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사실 교회 몇 개 안 됩니다. 다니는 사람들. 큰 교회 몇 교회 빼놓고 사실 안 다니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훨씬 많습니다. 다녀도 그냥 건성적으로 습관적으로 다니거나 친교 목적으로 다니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단 교회나 잘못된 교회를 다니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때 우리의 사명은 바른 진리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시대의 위기와 중요성을 알리고 회개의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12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봅시다. 12절. 자, 시작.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니라. 무슨 얘기예요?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한다. 이 말은 내가 죽음을 감수하고 복음을 전할 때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 생명이 전해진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 How could he preach the gospel under such hardships and sufferings? He could preach even under the hardship because he had a strong faith. Because he had a strong faith. 바울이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그에게는 아주 강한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무엇이 있었다? 믿음이 있었다. 13절입니다. 읽어봅시다. 큰 소리로. 13절 시작. 기록한 바 내가 믿는 고로 말하였다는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는 고로 또한 말하노라. 자, 내가 믿는 고로 말한다. 우겨쌈을 당하여도 답답함을 당하여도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복음을 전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신앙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바빠서 오늘 교회 못 갑니다. 나는 오늘 일을 많이 해가지고요, 피곤해서 좀 오늘 하루 쉬겠습니다. 여러분, 그건 다 변명에 불과합니다. 정말로 아파서 드러누워서 못 가는 사람 빼놓고 다 변명이에요. 사실은 믿음이 없어서 못 가는 거예요. 힘들어서 못 하는 겁니다. 위험해서 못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믿음이 없어서 못 하는 거예요. 여러분, 빌립보 4장 13절에 보니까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얘기했어요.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어떤 것을? 모든 것을. 능력 주신 하나님을 믿으면은 못할 것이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하지 못하는 것은 피곤해서도 아니고 위험해서도 아니고 바빠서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지 못하는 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 솔직히 자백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과연 믿음이 있을까? 내가 하지 못하는 건 내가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물론 구원받기 위한 기본적인 믿음은 다 있지. 우리 모두는 바울과 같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그런 어려움 속에서 그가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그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자, 무엇이 있었다? 부활의 소망이 있었다는 거예요. He could preach the gospel even under persecutions because he had hope. He had hope of resurrection. He had hope of heaven. 14절입니다. 읽어봅시다. 14절 다 같이 시작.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니. We know that the one who raised the Lord Jesus Christ from the dead will also raise us from the death. 우리가 살면서 여러분 소망을 갖는 게 중요한 것이에요.
자신의 사업이 잘 되기를 소망하는 사람은 그 사업을 열심히 운영할까요, 안 할까요? 운영하겠죠. 예. 사업이 잘 돼야 되니까. 그 사업에 소망이 있으니까. 내가 대학 교수가 되기를 소망하는 사람이라면 공부를 열심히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해야죠. 예. 왜? 그게 소망이니까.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에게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부활의 소망이 없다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휴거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 휴거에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죽은 자들이 부활이 일어나게 되는데 여러분, 이것을 첫째 부활이라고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고 죽은 자들이나 믿지 않는 자들은 휴거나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심판 때에 둘째 부활에 올라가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Blessed those people who participate in the first resurrection. 자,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는 둘째 사망이 없고 천년 왕국에서 산다 그랬어요. There's no second death and they will live in the millennium. 첫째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어요, 여러분? 첫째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부활의 소망이 있을 때 우리가 복음을 기쁘게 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첫째 부활의 소망, 그런 휴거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 축원합니다. 세 번째, 복음을 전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He could preach the gospel because he could glory to the Lord Jesus Christ, to the God by preaching. 여러분 읽어봅니다. 15절입니다. 15절 시작. 모든 것을 너희를 위하여 하는 것은 은혜가 많은 사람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누구에게 영광을 돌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합니다. 오케이? Give glory to the God, to the Lord. 우리의 전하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믿지 않는 자가 믿게 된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수고하는 사역을 통해서, 교회 봉사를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성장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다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어요? 여러분이 왜 부엌에서 그렇게 수고하십니까? 왜 찬양대로 성가대로 봉사하십니까? 여러분의 수고로 말미암아 교회가 성장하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기 위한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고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한 감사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수고하고 헌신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 되시기 축원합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결론적으로 내가 낙심하지 않는 이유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So Paul concludes by giving two reasons why he does not lose heart. He does not lose heart because we are inwardly renewed day by day. We are inwardly renewed day by day. 첫째, 그가 낙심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다는 거예요. Even though outwardly we are wasting away, we are decaying, we are renewed inwardly. That is why we don't have to be discouraged or despaired. 여러분 읽어봅니다. 16절입니다. 읽어봅시다. 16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개역개정에 보면 겉사람은 낡아지지만은 속사람, 우리의 영혼은 날로 새롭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외형적인 육신은 시들어가는 거죠. 늙어져 가는 겁니다. 저와 아내가 결혼하려고 할 당시에 저희 부모님을 뵌 적이 있어요. 근데 저희 어머님이 저희들을 보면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뭐라 그러시냐면은 너희들은 참 젊어서 좋겠다. 결혼할 당시에 20대지, 그러니까 20대 초반입니다. 너희들은 참 젊어서 좋겠다. 이렇게 부러운 듯이 그렇게 우리 어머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세월이 흘러서 이제 제가 어머님 나이가 된 겁니다. 그러면서 저는 지금 청년들을 보면서 뭐 젊어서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근데 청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있어요. 너희들도 똑같이 늙어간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젊음이 항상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똑같이 늙어가는 겁니다. 누구나 다 우리의 외모는, 우리의 외형은 후패해가는 거예요. 예, 후패해가는 겁니다. 그리고 죽습니다. 먼 이야기 같지만은 사실 얼마 안 남은 이야기예요. 그래서 때로는 실망이 되죠. 나이가 들어서 몸이 약해지면 실망이 되기도 하고, 나이가 들면서 몸에 이곳저곳에 병이 생기면서 실망과 낙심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기 때문에. 바울이 말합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속사람은 새로워진다. 여러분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속사람마저도 시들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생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바른 신앙생활과 기도생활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속사람이 날로 날로 새로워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천국에 들어갈 때는 속사람이 영광스럽게 되어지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낙심하지 않는 것은 지금의 고난은 더 큰 영광을 이루게 하기 때문이에요.
Second, we do not lose heart because the momentary troubles are achieving for us an eternal glory. 여러분 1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7절. 다 같이 시작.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앞으로 받을 영광은 현재 우리가 받는 고통보다도 더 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는 고난이 계속되는 건 아닙니다. 이 고난이 지나면은 우리에게는 더 큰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이 고난이 또한 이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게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영광의 날은 그냥 오지 않습니다. 고난의 기간이 지난 이후에 오는 겁니다. 여러분 보면 요즘 보니까 골프를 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저는 뭐 골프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친구 목사 하도 그냥 가자 그래갖고 가끔 가보면은 왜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미국이 아무래도 골프값도 싸고 뭐 골프장도 많고 하니까 많이 치는 것 같긴 한데 뭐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가끔 한국 사람 중에서 골프로 성공한 사람들이 몇몇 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근데 그 사람들이 그냥 성공한 게 아니죠. 그 오랜 기간 동안 무명 생활하면서 고난도 어려움도 감수했기 때문에 빛을 보는 날이 오게 된 것입니다. 뭐 골프만 그런 건 아니에요. 축구도 그렇고 마찬가지고 스포츠만 그런 것도 아닙니다. 모든 분야에서 다 마찬가지예요. 뭐 제가 자랑해서 미안합니다만은 제가 박사학위를 늦게 받았습니다. 한 60대 받았는데 7년 만에 받았어요. 50대 중반에 공부를 시작해갖고 7년이라는 세월 속에서 바쁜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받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여러분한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잘 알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시겠죠. 그런데 그것을 잘 견디어낼 때에 영광의 날이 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 사람들이 겪는 고난의 문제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이 돼요. 첫째는 경제적인 문제고 두 번째는 건강의 문제입니다. 자, 이 두 가지 문제를 아마 여러분들이 한 번 이상 다 경험해 봤을 겁니다. 경제적인 문제도 경험해 보면 돈이 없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우리가 알게 돼요. 건강에 문제가 생기다 보면 우리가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근데 이 두 가지 문제를 극복하는 것은 딴 게 없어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째는 믿음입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어려움을 극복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소망입니다. 이 고난이 지나면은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축복해 줄 것이라는 그 소망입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또한 부활의 소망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두 가지 고난은 누구에게나 다 찾아오게 돼 있어요. 젊을 때 찾아올 수도 있고 나이 들어서 누구든지 찾아옵니다. 나이가 들면 여러분 경제활동을 하지 않으니 경제적인 어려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 모두 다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 두 가지보다도 더 큰 고통인 사망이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은 우리의 육신도 낡아지고 건강과 경제적인 어려움도 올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실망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기 때문에. 이 육신의 고난이지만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젊은 사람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젊은 대로 돌아가고 싶냐? 저는 안 돌아갑니다. 왜? 어차피 천국에 갈 거니까. 모든 사람들의 속사람이 다 새로워지는 건 아니에요. 며칠 전에 뉴스에 보니까 뉴욕에 사는 한국 사람인데 80대 남자가 70대 여자 아내인지 뭐 총으로 쏴 죽였더라고. 이것을 보면서 느낀 것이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육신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구나. 나이가 들어도 육신의 소망을 갖고 육신의 욕심을 갖고 산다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나이가 든다고 모든 사람들이 철이 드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든다고 모든 사람들의 성품이 좋아지고 나이가 든다고 모든 사람들의 영성이 새로워지는 게 아니에요. 나이가 들면서 계속해서 주님 안에 살고 계속해서 예배를 드리고 계속해서 기도 생활을 하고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의 외모는 비록 후패하지만은 내면은 어떤 젊은 사람들보다도 더 새롭게 되어지고 성숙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를 믿고 바른 신앙생활을 통해서 고난을 이기시고 새롭게 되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립시다.